칠십삼 장 영적 일꾼인 깨달은 자들. 예수는 말씀하셨다. 추수할 것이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주인께 추수하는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 교회로 인도하는 전도자를 위한 것이 아니라 누구나 다 익은 곡식을 가졌으나 추수하는 영적 일꾼인 내면의 신성을 깨달은 자가 적으니 많아지도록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다. 개에게도 불성이 있으며 똥오줌에도 참나가 있다는 보편적 진리를 깨닫는 자가 많지 않다. 바로 사물을 분별하고 분리시키는 분별지의 차원을 버리고 관계성의 차원에서 두루 통하여 막히는 곳이 없는 하나의 진리를 자각한 자가 적은 것이다. 하나의 진리 깨달음은 분별하는 에고가 사라짐으로 언어나 문자로 전할 수 없고 마음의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게 된 영생의 자리이다. 이 세상의 모든 현상은 분별하는 에고의 허상이며 유희이지만 하나의 진리를 깨달은 자, 즉 거듭난 자들에게는 오직 실상뿐이며 이들은 세상의 소금으로 소금의 짠맛을 내는 역할을 한다. 소금인 신성은 예수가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기만 하면 들어간다고 한 바로 둘이 아닌 천국의 자리이다. 언제 어디나 충만한 신성이 불생불멸하다는 것은 현대 물리학에 의하여 에너지의 총량이 일정하다는 에너지 보존의 법칙으로 뒷받침된다. 종교의 목적은 윤리 도덕이나 기복사상이 아니라 온 우주에는 오직 하나의 신성으로 충만하며 그 외 아무것도 없는 텅 빈 공이라는 것이다. 공의 실상인 신성을 깨달은 자는 신과 나, 우주와 나가 하나의 생명임을 체험한 자로서 추수하는 일꾼이다. 금강경에서 모든 형상 있는 것은 허망하니 형상을 본래 형상이 아닌 것을 알면 여래의 모습을 보게 된다고 나그함마디에서 발견된 빌립 복음에서 그리스도를 알면 그리스도가 되고 당신이 아버지를 본다면 당신은 아버지다고 모두 하나의 생명을 설명하고 있다. 우리의 정체성은 이원성의 허상인 육의 나가 아니고 하나의 생명, 생명인 그리스도의 나라는 것이다.
불교는 마음을 닦아 불성을 되찾으려는 종교이다. 중생도 이원성의 집착을 여의고 마음의 본성과 우주의 실상을 바로 보기만 하면 하나의 생명인 부처가 될 수 있다고 한다. 예수와 부처의 가르침은 우리는 본래부터 영생하는 신성을 지니고 있기에 마음의 눈을 뜨기만 하면 나누어질 수 없는 하나의 생명을 체험하는 구원을 이룬다는 것이다. 이때 나와 너, 주와 객이 없는 하나라는 것이며 서로 다투고 싸울 상대가 없고 탐욕과 분노가 일어날 까닭이 없으니 자유와 평화로운 낙원이 되지 않을 수 없다. 화평하게 하는 자, 즉 자타일체의 진리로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평화롭게 하기 위하여 노력하는 자는 분별하는 이원성의 에고가 사라지고 무분별의 하나인 그리스도의 나가 드러나게 된다. 새 사람인 그리스도의 나에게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불교인이나 차별이 있을 수 없다. 따라서 추수하는 일꾼은 자기의 본래 마음이나 우주 만유의 본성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일원성의 진리를 자각한 자이다. 일반 사람들은 욕망의 먹이가 되거나 분별심으로 고통과 불행을 초래하고 있지만 그들은 우주 만물은 하나의 진리, 하나의 생명임을 깨닫고 무한절대의 행복과 평안을 누린다. 우리는 위로 진리를 깨쳐서 부처가 되려고 정진하는 동시에 아래로는 이원성의 고해에서 헤매는 사람들을 영적 각성으로 교화하려고 노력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영원한 제 목숨을 깨닫고자 하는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삶이다.